국산 우유는 천연식품으로 더욱 건강하고 신선하게 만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졌는데요. 빠른 배송과 건강한 우유에는 어떤 관련성이 있을까요? 국산 우유는 신선함이 생명인 신선식품으로 생산 이후 평균 이, 삼 일 이내 소비자의 손에 전달됩니다. 특히 생산부터 유통까지 전 과정에 냉장 유통 시스템인 콜드체인이 적용되어 영양소의 손실이나 유통 과정 중 신선도가 떨어질 위험이 적어 건강에 더욱 유익합니다. 일반적으로 유통기한을 늘리기 위해 첨가물이나 방부제가 들어가지만 당일 생산된 신선 우유는 그러한 걱정 없이 자연 그대로 즐기는 천연식품인데요. 첨가물이 없기 때문에 우리 몸에 주는 부담이 없어 안전하게 먹을 수 있는 식품입니다. 또 푸드 마일리지가 짧은 신선 우유는 환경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데요. 국산 우유는 탄소 발자국을 줄일 수 있는 친환경 식품이랍니다. 당일 생산, 당일 배송, 신선한 우유를 더욱 건강하게 즐겨보세요.